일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친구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친구분은 피부가 하얗고 창백하고 퇴폐미가 넘치는 그러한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또한 옷은 검정색이 잘 어울리는 무채색이 아주 잘 받는 분으로 보여지시며 옷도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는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연예인으로 치면 배우 이수혁 씨가 떠오르는 분이신데요. 성격적으로는 엠비티아이로 T의 성격으로 이성적이고 날카로우신 분으로 보여지시며 매우 분위기가 있고 아우라가 넘치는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분과는 과거에 인연이 있었던 과거의 분으로도 보여지시는데요. 이분과 다시 한번 다시 시작해보는, 다시 리셋하는 느낌으로 다시 만나게 돼서 다시 사귀게 되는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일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 친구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 친구분은 세련되고 수려한 이미지를 갖고 있으며 예의 바르고 온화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또한 외모는 어려 보이고 동안의 얼굴을 가졌으며 이와 달리 행동적으로는 남자답고 책임감 넘치고 자기가 한 말은 꼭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실행력, 행동력도 가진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또한 이분은 자기가 마음먹은 것이 있으면 혹은 꽂힌 것이 있으면 바로 실행하고 행동해버리는 그런 추진력이 높으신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분은 여러분에게 로맨틱하게 사랑 고백을 하다가 남자다운 면모를 어필을 하시고 행동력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께 행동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 친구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친구분께서는 금전적으로 여유롭고 안정적인 그러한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또한 성격적으로는 인싸 재질이시고 인기도 많으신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어떤 우두머리 자리에서 모임을 이끄는 모습으로도 보여지시고 하시는 일도 많고 하는 재주도 많아서 이분을 따르는 분들도 많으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분은 어떤 모임에서 이분과 만나게 되고 이분이 여러분을 보자마자 사귀자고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인싸 재질에 인기가 많으신 분이지만 여러분께는 개인적으로 사랑한다거나 표현을 아끼는 모습으로도 보여져 조금은 답답한 모습으로도 보여지겠습니다. 이분과 함께하는 모임에서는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서 이분과 함께하는 모임에서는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삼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 친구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남자 친구분은 모두가 뒤를 돌아볼 만큼 아주 잘생긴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미지적으로는 귀엽고 러블리한 그러한 모습을 가진 어려 보이는 동안의 페이스를 가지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렇게 너무 잘생겨서 여러분은 이분이 나를 왜 좋아하지 하는 의구심도 들 것으로 보여지시고 약간은 경계하는 모습도 보여지십니다. 그러나 이분이 너무나 여러분의 스타일이라서 이분과의 연애를 계속 해나가면서 이분과의 사랑을 키워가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사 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